다 함께 주기도문으로서 주님 앞에 나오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94장 찬송입니다. 94장 찬송.
기도합시다. 성령님이여, 주님께서 몹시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헌금으로 상징시켜 모든 영, 천사, 만물을 데리고 왔습니다. 주님께서 이들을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한 시간만이라도 주님이 참으로 행복할 수 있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헌금을 드린 우리 모든 육신의 성도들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짜 축복과 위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강해 36번째 시간이고요. 살인자 사탄 올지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1절로 26절입니다마는 그 이상하게 쓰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이기보다는 기독교 종교에서는 말입니다. 이 귀중한 마태복음 5장을 일컬어서 산상수훈이라느니 팔복이라느니 약간 세상적인 냄새가 폴폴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교적인 관념을 갖고 있습니다마는 절대로 아닌데, 정말로 아닌데, 차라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께서 원수 사탄 마귀를 영원히 지옥에 쳐넣으시려고 하는 신령한 전쟁을 위한 대선전포고라고 되었거니와 먼저 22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대체 무슨 뜻일까요? 지옥불이란 존재적인 영원한 파멸이겠고요. 하나님 천벌의 궁극지점일 텐데 어찌하여 보통 때와는 달리 하나님 자신의 그 큰 분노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계셨을까요? 대간절 누구를 향하여 무엇으로 말미암아 불심판이라고 하는 영구한 극형적인 천벌을 말씀하고 계신가 한 것이 올지다. 물론 사탄에 대한 그 악마의 반역에 대한 그 일만큼은 결단코 주님은 용서하실 수 없다 하는 것이 올지다. 아시다시피 똑같이 보이는 살인이라 할지라도 우발적이라 할지 우욱하는 자기 자신의 살기뛴 감정을 억제하지 못함으로써 어쩔 수 없이 살인을 저지르고 말았음의 몸부림도 있겠지만 우선 먼저 마음으로 꼭 죽여야지, 반드시 죽일 거야 라고 하는 살기를 우선 먼저 품으면서 실로 오랫동안 계획하고 꾸미면서 말입니다. 자기의 그 살기를 살인으로서 실행하기 위해 치밀하게 계획하다가 가장 살인하기 알맞는 적기에 이르러 자기의 그 살기를 살인으로 옮겨하는 그 고음지야말로 본 성경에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옥불로 보응하시는 극형의 원인이 됩니다마는 여러분, 첫 세상을 붕괴시켜줬던 그 악마 사탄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창세기 1장 1절과 2절 사이에 있는 영적인 행간이랄지 보이는 성경책의 안 보이는 속 성경입니다마는 주님께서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그랬지요. 그럼요, 그럼요. 사탄의 반역 까닭에 옛 하늘과 옛 땅은 그야말로 붕괴되고 말았기 까닭에 도리 없이 큰 마음의 상처를 받은 주님은 두 가지의 창조적인 대혁신을 단행하셨거니와 반역의 주동자 루시인즉슨 사탄이라 규정하시고 정죄하셨으며 하나님 곁에서 영원히 추방시키고 말았음. 그 고의적인 살인이라지 하나님을 감히 죽이고자 했었던 그 악마 사탄만큼은 반드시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23절 말씀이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그때의 배신자들, 반역자들 대부분은 말입니다. 그냥 사탄의 미혹 때문에 휩쓸리고 말았던 그런 영들이며 그런 천사들 올지다. 가령 다윗 임금에게 배반을 해줬던 그 아들 압살롬 말입니다. 사탄 마귀의 모형이고요. 반역 사건의 원흉이었던 그 압살롬, 그 사탄만큼은 꼭 지옥불에 들어가야만 되겠지만 괜히 부한예동을 했었던 거의 모든 영들은 대체 어떻게 심판을 받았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들에게만큼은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거니와 영이었던 그들에게 큰 형질적인 변화이고요. 안 보였었던 영이었는데 보이는 식물과 동물로서 저들의 수준을 심히 절약시켜버리셨던 하나님의 그 창조 6일, 하나님의 심판이셨고요. 무엇보다도 시간이라고 하는 그 이상한, 너무너무 이상한, 대체 시간은 언제부터 있었으며 누가 그 시간을 창조하셨을까요? 어쨌든 분명히 시간 애로 절약된 하나님의 원통한 한 말입니다. 보십시오. 그것이 영광스러웠던 옛 모습 말고 모든 만물들의 운명이며 그 옥이 되고 말았구면, 그렇지만 창조 6일 후에야 비로소 창세기 2장 7절에서부터 비로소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사람 우리들 말입니다. 다시 시간이라고 하는 옥이며 피치 못할 운명 안에서 사람들은 살고 죽고 정녕 그 사람들을 통해서 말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초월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의 먹거리로서 그 수준이 심히 절약된, 그러니까 안 보였었던 영으로부터 보이고 만져질 수 있는 식물, 동물로서 그 질이 바뀌어진 옛 세상의 주민들이며 곧 그 영들과 그리고 사람 모두의 옥이며 운명이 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만의 그 큰 원망과 한 말입니다. 그 후에 비로소 사람이라고 하는 특이한 존재를 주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대체 왜 하나님이 보이는 사람을 창조하셨을까요? 그럼요, 그럼요. 시간으로 절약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그 절통한 원망 내지는 하나님의 그 상처 깊은 주님의 마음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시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들의 식사거리와 먹거리로 절약된 만물들, 이 둘을 사람자 반드시 좀 구원해다오 하시는 하나님의 그 아픈 마음이 성경책 하나 가득 잔뜩 씌어져 있는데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이라고 하는 크로노스인즉슨 너무나도 벅찬 하나님의 큰 원한을 연기이므로 저 역시 한때 어리석은 젊었을 때는 말입니다. 그 크로노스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마귀가 만든 것인지도 몰라 그랬습니다만 절대로 아니요, 아니요. 사탄이 제 아무리 똑똑하다 할지라도 창조주가 될 수는 없었거니와 아시다시피 사탄 때문에 첫 세계 붕괴라고 하는 큰 역사적인 사실 때문에 도리 없이 창세기 1장 2절 말씀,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지요. 이 성경 역시도 분분한 의견들이 있겠습니다만은 대체 무슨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그 사건 까닭에 하나님의 평강은 크게 훼손되고 말았음이었지다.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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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그 깨어진 평강이며 주님의 그 한이 말입니다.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이 되고 말았음. 한편 괜히 뜻도 없이 사탄의 협력자 노릇을 하고 말았었던 옛 세계의 그 분별력이 없는 영들과 그 천사들이랄지 아시다시피 지금은 인간들의 식사거리로서 심히 절약되고만 이 세상의 주민들 말입니다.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둘의 구원을 사람 성도들에게 맡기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아십니까? 그 비통한 하나님의 그 크로노스 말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때문에 구원이 됐지만 그 참혹한 하나님의 크로노스 시간이며 동식물로서 가변될 수밖에 없었던 저 세상의 모든 영들 일랑은 아무요 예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된 사람 우리들의 십자가가 아니면 무엇이겠는지요. 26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혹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여러분, 시간 속에서 그들은요 엄청 고생을 하고 있음을 아십니까? 지금도 그러하고요. 그러므로 로마서 8장 21절 22절 말씀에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여러분, 다시금 강조하거니와 인간을 창조하신 주님의 섭리인즉슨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초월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한 것이올시다. 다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메시아이시지만 하나님 자체일 수밖에 없는 시간과 만물의 메시아인즉슨 주님의 그 창조 의도 까닭에 우리 사람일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올시다. 그러므로 만물들이며 첫 세계의 영들이랄지 오늘날에 있어서는요 동물이 되고 식물이 되었던 그 우리의 식사거리가 되고만 그들을 용서하라 권하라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예, 모든 식사거리량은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성찬으로서 그러므로 한 끼 밥을 꾸역꾸역 먹는 것을 넘어 거룩한 성찬식으로 승화시켜 드려야만 될 텐데 또한 하나님 자신일 수밖에 없는 주님의 그 원통한 옛 실체, 마귀의 배신으로 말미암아 큰 상처를 받은 하나님의 마음 자체, 곧 크로노스, 시간 말입니다. 도대체가 피조물 인간 주제에 사람 따위가 어찌 그 하나님의 한이며 원한이신 시간을 비록 상처를 받았다고 하지만 주님의 마음 자체이신 그 시간을 구원할 수 있겠는지요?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사람 모두는 시간 속에서 태어나고 시간 속에서 살다가 시간 속에서 죽기까지 인간 모두의 일생중의 숙명이며 본 성경의 그 옥 말입니다. 대체 그 엄청난 시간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구원할 수 있겠는지요? 예, 에베소서 5장 15절 말씀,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곧 시간을 구원해달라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도리 없이 시간 속에서 어차피 한평생을 살 수밖에 없을 바에야 열심히 열심히 부지런히 살기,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는 절대로 벗어나지 말기. 정 힘들겠거든 세상 유혹에 쉽게 미혹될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주신 성령 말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자리에 들까지 성령이여 또 하루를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는 내 것이 결코 아니라 주 성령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 내 욕심으로 주길로 나가게 내두지 마시고 주님께 내 모든 것을 철저히 맡깁니다. 로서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루 종일 내내 성령과 함께 동행하면서 일마다 생각마다 결정마다 인간 내 생각이 절대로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곧 성령님께서 철두철미 주장해 주시고 주관해 주옵소서. 이렇게 그렇습니다. 자신의 삶과 가족들의 모든 것까지 성령님께 맡기고 의탁함으로써 하나님의 한이요 주님의 상처를 주셨던 그 시간 크로노스를 말합니다. 마침내 카이로스라고 하는 영광의 차원으로서 정령코 사람 성도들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한이었던 그 시간을 구원하게 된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같은 시간일지라도 사람 성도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뜻이 있고 섭리가 있고 영광이 있고 또 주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있으며 예배가 있고 비록 내 마음에 안 드는 것 투성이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서 주 성령께 우리 삶과 우리 일생을 온전히 맡겨드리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범사에 감사하는 그 믿음의 감사야말로 하나님의 아픔과 상처인 그 크로노스를 카이로스의 영광으로 인도해드리는 그 구원해드리는 창조 의도의 유일한 방편인 것입니다. 가령 무서운 저주나 역경이나 재앙이나 이런 것들이 무섭게 파도처럼 우리에게 밀려 들어오므로 우리를 삼켜 죽여버리려고 하는 그런 순간까지도 우리들은 절대로 근심과 낙심, 절망을 안 하면서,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시고 미쁘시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으로써 오히려 그러한 역경과 불행 가운데서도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감사로 말미암아 감사의 믿음으로써 주님을 위로해드리고 주님을 치유해드릴 수 있는 유일한 성령님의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을 끝까지 기억해 주시면서 특별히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새 계명 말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우리 일생의 제1가치로 두면서 보다 넓은 마음으로 보다 더 깊은 기도의 중심으로서 1년이면 수백만 명씩 죽어가고 있는 가엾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저들을 위하여 우리들이 오히려 담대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여 1년이면 수도 없이 죽어가고 있으며 무려 20억 명씩이나 저녁을 굶고 잠자리에 든다고 합니다마는 성령이시여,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에게 큰 축복을 주옵소서 하면서 선포 기도의 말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축복아 올지어다, 축복아 올지어다, 축복아 내게 올지어다. 그렇게 감사한 믿음과 참된 신앙으로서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말입니다. 이건 정말로 기적이라고밖에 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의 축복으로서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성도들을 써주시죠. 예, 우리들은 우리 생각대로 우리의 마음과 계획대로 무엇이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기적, 큰 기적으로서 기적적인 축복을 우리 위해 준비하셨으며 또한 영생 복락까지 천국까지 말입니다. 오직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서만. 지금은 속히 오시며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가염없는 사랑 충만함과 창세 이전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최후의 대부흥 때 높이 들어 쓰고 계시는 성령님의 내주 내지하심 끝까지 지켜보호해 주심이 또한 영육간에 충만한 기적적인 축복이 우리 모두와 우리의 어린 것들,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이제 영원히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